자, 역시 한국 시리즈 이 개봉이 됐고요. 그리고 LG 타선이 정말 정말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일 차전과 이 차전 두, 어, 이 두 경기 모두 LG 타선이 또 폭발하면서 이 대 영 시리즈 스코어를 앞서갈 수가 있게 됐는데요. 이미 우승 문턱을 향해 질주 중인 LG 트윈스입니다. 이제 대전에서 단 두 번만 웃으면 또 한 번의 왕좌 복귀. 이제 사실은 뭐 이천이십사 년 잠시 또 이제 내려놨었던 디펜딩 챔피언의 또 그 모습을 다시 한번 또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건데, 어, 삼 주 가까운 휴식이 무색할 정도로 감각이 살아있는 모습입니다.
그렇죠.
류현진 선수도 삼 이닝만 버티고 칠 실점으로 무너졌고요. 임찬규 선수가 흔들렸지만 타선이 모든 걸 덮어버리는 경기였습니다. 일, 이 차전 모두 초반부터 한화를 몰아붙이면서 경기 주도권을 완벽하게 또 가져갈 수가 있었는데, 어, 사실 안경현 위원님도 그렇고 이제 뭐 안치용 위원님도 그렇고 맨날 하시는 말씀이 한국 시리즈에서 기다리고 있는 팀 타격감을 언제 찾는지가 사실 중요하다.
음.
일 차전에 안 돌아오고 그게 쭉 안 돌아오면은 어렵게 꼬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엘지는 그런 뭐 걱정이 무색할 정도로 그냥 일 차전부터 완전히 몰아치더라고요.
거의 뭐 초전 박살 뭐 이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것 같네요. 왜냐면 일 차전도 그런데 어제 이 차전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십몇 점을 냈으니까, 게다가 잠실에서 홈런도 나오고 이래가지고 타격감이 직행한 팀이라고 보기 힘들 정도로 너무 좋았다.
음. 그렇죠.
바로 감각이 올라왔다.
음.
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
그렇습니다. 사실 뭐 일 차전 같은 경우야 초반부터도 진짜 너무 one side하게 흘러간 부분들이 있다고 치더라도 이 차전에는 사실 한화이글스가 일 회에 이제 넉 점을 먼저 냈기 때문에 어, 이거는 한화가 해볼만하다라는 이제 얘기를 했었죠.
그렇습니다.
하지만 이제 바로 다음 공격에서 오 점을 내면서 이 엘지가 바로, 바로 경기를 뒤집은 장면 굉장히 또 인상적이었는데, 이 LG 타선 사실 시즌 내내 뜨겁기는 했습니다만 막판에, 정규 시즌 막판에는 좀 약간 페이스가 떨어진 모습이었단 말이에요.
일단 어제 가장 좋은 타격 컨디션을 보였던 문보경 선수가 시즌 막판에 정말 진짜 거의 이 정도로 재물을 바칠 거면 진짜 비용이, 비용 얘기가 또 나오는데 비용이 좀 세.
그렇죠.
방금 마, 마지막에 비용을 좀 많이 내긴 했어요.
네, 네.
그래가지고 그 정도로 재물을 많이 바쳐가지고 진짜 한국 시리즈에 제대로 터뜨린 것 같다. 근데 구월 이후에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 일 할 쳤, 일 할 사 푼 정도 쳤을 거예요, 문보경 선수가.
음. 어, 진짜 못 쳤다.
예.
네.
근데 저기 뭐야, 신민재 선수가 시리즈 전에 제가 이제 잠깐 인터뷰 했었는데 문보경이 잘할 것 같다 그러더라고.
음. 오.
그래가지고 왜요? 그러니까 아 진짜 많이 묵혔잖아요. 막 그러는 거예요.
네.
그래가지고 워낙 이제 좀 안 좋았으니까.
음.
근데 최근에 훈련할 때 보니까 너무 잘 나간다는 거야, 결이.
음.
그래가지고 자기는 문보경이 엄청 잘 칠 것 같다 그랬는데 어 진짜로 일 차전도 그렇고 어제 그냥 아작을 내놨잖아.
그렇죠. 네.
문보경이 진짜 한국 시리즈 좀 키 역할을 하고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타선 자체도 전체적으로.
아, 그렇습니다.
예.
문보경 선수가 어제 경기에서 오 타수 사 안타 홈런도 하나 있었고 오 타점을 혼자서 또 몰아치면서 해결사 역할을 또 잘해줬습니다. 문보경 선수와 함께 또 언급드려야 될 선수 또 바로 박동원 선수 아니겠습니까?
동원.
박동원 선수 같은 경우에도 삼 타수 이 안타 역시 홈런 있었고요.
사 타점으로 문보경과 박동원 이 두 명의 선수가 무려 구 타점을 몰아치는 진짜, 어, 강력한 이 모습을 또 보여줬는데, 사실은 이제 두 선수가 이 뭐 중심 타선부터 이제 하위 타선까지 또 이제 포진해 있으면서 어, 이 앞서 주자 출루한 그 출루한 주자들을 다 쓸어담는 그런 이제 모습을 또 보여줬단 말이에요.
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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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혀 뭐 진짜 쉰 게 맞나 싶을 정도고 뭐 그 정도로 준비를 잘한 것 같고 뭐 일 차전에서는 뭐 문동주 선수가 워낙 빠른 볼 던지는 투수니까 그 대응을 잘한 거고 이 차전에서는 류현진 선수가 이제 뭐 완급 조절은 완급 조절이고 심지어 변화구가 변-, 다양한 변화무쌍한 서-, 계열의 투수인데 그것까지 쳐내니까 뭐 속구, 변화구, 대응이 지금 다 잘 되고 있는 엘지 타선인 거죠.
음. 네. 음, 음. 그렇습니다.
네.
사실은 뭐 이제 그런 부분들도 좀 아쉬워하시는 것 같습니다. 결국에는 이제 일 차전에 문동주 선수, 또 그리고 이 차전에 류현진 선수가 또 등판을 하게 되면서 한화가 자랑하는 폰세와 와이스 이 두 명의 원투펀치, 외인 원투펀치를 어쨌든 삼 차전부터 꺼낼 수 있게 됐다는 거.
네.
이거는 결국에는 이 플레이오프 때의 이 체력 소모, 또 그리고 이제 외인 카드 소모, 이것이 결국에는 한국 시리즈에서 좀 발목을 잡는 것 같기도 하다. 또 선수들이 좀 지쳐 있을 것도 같아요. 당연하지만.
아, 당연하죠.
음.
왜냐하면 이제 하-, 한화의 이제 최상 시나리오는 플레이오프를 삼 대 영 혹은 삼 대 일로 이기고 한국 시리즈를 이제 폰세 와이스로 시작하는 거였는데 그걸 오 차전에 쓰면서 이제 못하게 됐잖아요.
그렇죠. 음.
거기에 나비 효과가 뭐냐? 문동주 선수를 또 썼잖아요.
네.
왜냐면 그 한화 폰세하고 와이스가 일, 이 차전 플레이오프에서 안 좋아서 문동주 불펜 카드를 써야 됐는데 그럼 문동주 선수 다시 선발로 돌아가려면 <laughs> 휴식이 좀 충분해야 되는데 그마저도 충분하지 못하고 일 차전에 나온 거니까 확실히 속구 차이도 있어 보였거든요.
음. 그렇죠.
솔직히 말하면.
음.
거기에서 벌써부터 좀 하나의 마운드 운영이 많이 꼬인 건 아닌가 이렇게 보는 거죠. 네.
그렇습니다. 그리고 트위터너님이 이런 얘기 해주셨습니다. 박동원 선수의 인터뷰가 의미 있더라고요. 사람이 기계의 빠른 구속을 이길 수 없다. 이거는 또 역시 염경엽 감독의 또 한국 시리즈 데뷔 훈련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, 염경엽 감독이 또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
음.
이제 한국 시리즈를 앞두고 배팅볼을 봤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.
음, 음,
이제 구속도 뭐 백육십 킬로미터, 그리고 이제 알피엠도 뭐 이천팔백 회, 굉장히 빠른 공을 배팅 머신에 이제 넣어놓고 치지 않고 지켜보기만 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 지켜보기만 한 이유가 뭘까? 이 안경현 위원님이 예전에 나오셨을 때 그거 배팅 그 머신 볼 치면 안 된다. 치면 어, 무너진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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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타격 뭐 폼 이런 건 무너진다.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, 그거를 치지 않고 보기만 했다는 게 결국에는 빠른 공에 눈이 익숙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덜 빠른 공을 보면 잘 칠 수 있지 않을까, 뭐 요런 생각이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눈에 익히는 게 중요하다는 거잖아요.
음, 음.
확실히. 왜냐하면 이걸 이십삼 년에는 안 했거든요.
네.
엘지가. 이십삼 년에도 한국 시리즈 직행했지만 그때는 이제 상대팀이 케이티였으니까 물론 케이티에도 공 빠른 선수들이 많지만 백오십오 이상을 던지는 정도의 투수는 그 당시에 많지 않았거든요.
음. 네, 네.
케이티는. 근데 지금 한화에는 그런 투수들이 꽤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걸 대비한 건데 거의 보는 걸로 많이 하면서 결국 근데 나중에 솔직히 치긴 쳤어.
음. 네.
아예 안 칠 순 없지 타자들이. 근데 보는 걸 위주로 많이 했기 때문에 어제 홍창기 선수한테 제가 이걸 물어봤거든요.
네.
근데 홍창기 선수가 자기는 정규 시즌을 심지어 많이 못 뛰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이게 진짜 쉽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도 확실히 눈으로 익히고 들어가니까 훨씬 더 낫긴 낫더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.
음.
이제 그런 거에 보면 대비를 좀 철저하게 한 것은 맞다. 그리고 그게 먹혀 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
아, 그렇습니다. 뭐 케이케이더블유 군님께서 이런 얘기 하셨습니다. 이천 원 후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자체 청백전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. 또 이군 퓨처스 선수들이랑 평가전을 해봤자 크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얘기를 해주셨고, 어, 엘지는 또 피칭머신 백육십에 뭐 알피엠도 이제 높여가지고 연습을 했으니 한화 투수들 공이 잘 보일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 이런 얘기를 또 해주셨는데, 결과적으로는 뭐 이제 일 차전과 이 차전에서 타격의 힘을 보여줬기 때문에 염경엽 감독의 훈련 방법 뭐 도움이 됐다고 당연히 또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음, 음. 어, 그럼요. 음, 네네.
어쨌든 지금 역대 한국 시리즈를 쭉 살펴봤을 때 일 차전과 이 차전을 모두 가져간 팀의 우승 확률은 약 구십 점 오 퍼센트였다고 합니다. 이게 뭐 확률이라고 해봤자 그동안의 통계를 이제 저희가 쌓아놓은 거기 때문에 뭐 확률이라고 볼 수는 없죠. 당연히 뭐 이제 뭐, 아, 그러면 이제 한화가 우승할 확률 십 퍼센트밖에 안 되네. 그게 아니고 역대 스물한 번 중에서 열아홉 번이나 우승을 했었다. 그러니까 뭐 두 차례는 그래도 이제 업셋이 나왔다라는 또 얘기는 되겠습니다.
그렇죠. 저 나머지 구 점 오 퍼센트인가요?
음.
그 경우에 이제 뚫은 팀이 있긴 있다는 거죠.
그렇죠. 그렇죠.
예.
그 구 점 오 퍼센트 안에 어, 김경문 감독이 당한 사례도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. 그렇습니다. 이천칠 년에 에스케이와 두산일 때 이제 김경문 감독이 일 차전, 이 차전을 어, 잡아냈습니다만 결국에는 이제 김광현 선수의 또 사 차전 호투, 이게 또 기억이 나고요.
그렇죠.
그러면서 이제 시리즈를 에스케이가 가져갈 수가 있었고, 이천십삼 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두산과 삼성의 시리즈였죠. 한국 시리즈에서 이때는 김진욱 감독님 시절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.
그렇습니다.
그때 당시에도 삼성이 일 차전과 이 차전을 모두 내주고 시리즈를 또 역전했었던 또 기억이 있는데, 한화는 또 그 두 차례의 기억을 또 되살려서 대전에서 좀 반격이 필요할 것 같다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이제 엘지 같은 경우에 좀 여유가 있죠. 옆구리 통증으로 빠졌던 치리노스 선수도 복귀 준비 중이다. 이 차전 대승으로 또 불펜도 거의 쓰지 않은 바람에 필승조까지도 여유가 있다는 거. 요게 사실은 좀 좋은 부분일 것 같습니다.
어제 그런 걸로 보면 송승기 선수가 아, 그 이제 선발하다가 이제 불펜으로 지금 들어온 거 아니겠습니까?
음. 네네.
그 일 차전에도 나왔고 어제는 심지어 이 이닝을 해줬단 말이에요.
음. 네.
그러면서 김영호 선수가 약간은 조금 부족하게 메웠던 이닝을 잘 메우면서 확 끌어줬단 말이에요.
음.
그게 엄청 큰 거죠. 왜냐면 기존의 필승조가 아닌 자원이 들어와서 이 이닝을 확실하게 막아준 거니까 불펜 소모도 적고, 그 다음에 선발이 어제 임찬규 선수 흔들렸지만 뒤에 치리노스가 어차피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니까 삼, 사 차전에서도 훨씬 여유 있게 가져갈 수 있는 거죠.
음. 그렇죠. 아, 지금 타선도 뜨겁고 <clears throat> 투수진도 오랫동안 거의 뭐 한 달 가까이 또 쉬면서 체력을 다시 비축했다라는 거. 이게 워낙에 이제 한국 시리즈, 한국 프로야구 KBO 리그에서의 이 페넌트레이스 혹은 이제 플레이오프 일정에서는 일 위 팀이 또 사실 너무나도 또 유리한 위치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거기에다 일 위를 차지했다는 뜻은 전력에 있어서 우위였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미 지친 팀들과 맞붙을 때 그 강력함이 더욱더 더 돋보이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.
음.
반면에 이제 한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경문 감독이 잠실 징크스를 또다시 깨지 못했죠. 이천일 년부터 이어진 어, 한화의 잠실 구 연패, 그리고 김경문 감독은 잠실 한국 시리즈 십이 연패 기록까지 이어졌습니다.
이 연패.
이제 대전 홈에서 폰세 와이스가 나서야 되는데 삼 차전까지 내준다면 네 경기를 내리 이겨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좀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. 이 김경문 감독이 십이 연패, 뭐 물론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 본인이 뭐 감독이 이 승패에 있어서 관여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뭐 많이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류현진 선수가 경기 초반부터 좀 무너진 부분이 아쉬웠는데, 아, 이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. 선승 넘게 했는데 무관인 거는 좀 기괴한 기록이다.
음. 음.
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해요.
아, 기괴하긴 한, 기괴하긴 하죠.
네.
왜냐면 이제 완전 백전노장의 이분이 오십팔 년생이니까 사실 <clears throat> 염경엽 감독이 제가 알기로는 육십팔 년생일 거예요.
음.
거기도 나이가 적지 않은 감독이거든요.
네.
현재 감독들 중에서. 근데 그보다도 감독이 나이가 많으신 분인데 아직까지 우승이 없다. 다만 이분이 이게 일 위로 막 한국 시리즈를 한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.
아, 그렇죠. 페넌트 우승을 해야 되는데.
다 이제 예, 페넌트레이스 우승을 하고 직행을 해서 간 경우는 없는데 다 언더독에서 이제 도전을 해는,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런 걸 좀 또 핑계로 삼기에는 언더독으로 가서 우승을 한 감독들도 있잖아.
음. 있으니까. 그렇죠.
그러니까 이게 지금 잠실 십이 연패 이런 게 좀 뼈아프게 다가오는 거죠.
아, 그렇습니다.
예.
어쨌든 어제 경기에서 또 주목할 만한 기록도 하나 있었죠. 이제 김진성 선수가 또 최고령 승리, 한국 시리즈 최고령 승리 기록까지도 쓸 수가 있었습니다.
음.
마흔이 넘었습니다만 여전히 또 이제 LG트윈스 불펜에서 그래도 또 한 역할을 잘 해주고 있는 김진성 선수 이야기까지 해봐야죠.
또 본인이 너무 대단한 게 자기는 이제 자기랑 이제 노경은 선수 얘기를 항상 묶어서 많이 하거든요.
네.
둘이 아마 제가 알기로 한 살 차일 거예요.
네네.
엄청 친해.
음.
근데 경은이 형은 승환이 형을 보고 가는 거고 저는 경은이 형을 보고 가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서, 그리고 우리가 사실 지금 계속 할 수 있다는, 요새 나이가 거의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최, <clears throat> 최고령 승리 이런 걸로 자꾸 나이만 부각이 되는 게 자기 좀 슬, 슬프다 그러더라고요.
음. 음.
왜냐면 자기들 지금 너무 그냥 이십 대 투수들보다도 잘 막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런 거에 좀 초점이 맞춰졌으면 하는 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아, 그러니까 너무 진짜 대단한 거죠.
아유. 그렇습니다. 진짜 뭐 말씀하신 것처럼 오승환 선수, 뭐 노경은 선수, 그 다음에 이제 김진성 선수까지 이런 선배들이 열심히 하고 이 선수 생활을 어, 오래오래 이어가는 모습을 보고 또 보고 배우는 젊은 선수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?
음. 그쵸.
이제 귀감이 되는 그런 이제 선수로 계속 앞으로도 활약을 해주기를 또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어, 케이케이더블유님께서 또 이, 어, 이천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양상문의 투수 교체 타이밍이 너무도 안 좋았습니다. 류현진 교체 타이밍도 그렇고 투볼에서의 교체도 좀 아쉬웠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 류현진 선수의 또 커브가 몰리면서 또 그게 담장으로 넘어가고 이게 또 이제 칠 점까지 이어지는 결과가 됐습니다만, 아, 저는 또 이제 이 얘기만 하고 이제 첫 번째 주제를 좀 마무리를 짓자면, 이제 우리가 아는 류현진 선수 그 그리고 이름에 담겨 있는 그 위압감, 사실 야구를 정말 오래 보신 분들께서는 류현진이라는 세 글자만 나와도 사실 오금이 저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사실은 정규 시즌 내내 류현진 대 뭐 누구 뭐 재미라는 승패 예측 때 제 별명이 이제 류찍남이거든요. <laughs> 류현진 선수 나오면 나 무조건 류현진 찍는다. 근데 그런 류현진 선수 정규 시즌 때도 결국에는 뭐 규정 이닝을 채우지는 못했습니다만 구승과 삼 점대 평균 자책점 여전히 또 찍어준 그런 선수인데, 이 한국 시리즈 무대에서 이렇게 와르르르 무너지는 모습 보니까 메이저리그에서 잘 던졌을 때 생각도 나고 하면서 가슴이 아프더라고요, 솔직히.
음. 그쵸. 왜냐면 우리가 진짜 아는 류현진이라는 선수가 뭐 사실 KBO 리그에서는 그 전에 이제 메이저리그 가기 전에는 뭐 큰 포스트 시즌이나 이런 가, 경우가 많이 없었으니까.
음.
근데 메이저리그 가을 무대에서는 또 활약하고 그다음에 정규 시즌 평균 자책점 왕하고 이런 걸 보면 아, 체급이 체급이라는 게 있구나 싶은데, 그죠.
대한민국 최고의 투수다.
근데 어제는 심지어 초반에 핀포인트 제구도 어느 정도 됐어요.
음. 음.
근데 이 회 말에 그 힘에서 완전히 그 밀리는 걸 보면서 하, 세월이 참 세월은 세월이구나 좀 이런 생각이 어제는 좀 들더라고요. 그게 참 안타깝긴 했습니다.
아. 맞습니다.
예.
그러니까 류현진 선수가 조금, 어, 못 던진 것도 뭐 물론 맞지만 또 그만큼 엘지 타자들의 컨디션도 굉장히 물이 올랐다.
네. 아, 좋았죠.
그냥 뭐 스트라이크 존 어디로 던져도 다 커트를 하든지 아니면 뭐 인플레이를 만들어내는 모습이 굉장히 또 인상적이기는 했습니다.
그렇죠. 음.
아, 세월이 무상하죠. 모키님께서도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쨌든 그거, 어, 저도 굉장히 또 공감이 되는 그런 포인트였습니다. 김판다님 또 오천 원 감사드립니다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지금 한화이글스 투수 운영은 롯데 우승 때처럼 내일이 없는 투수 운영해야 됩니다. 벌떼를 넘어서 투수 다 넣어야 됩니다. 네 경기 그렇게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, 아, 그렇죠. 이제 뭐 사실 뭐 어, 거의 벼랑 끝이나 다름이 없고, 또 그리, 그러고 삼 차전에는 어쨌든 폰세 선수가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폰세 선수를 또 그래도 믿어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에이스인데. 근데 이제 흔들린다면 거기에서 이제 어떤 선택을 내리느냐가 사실은 뭐 시리즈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분기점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.
그렇죠.
네.
그 폰세가 만약에 무너지, 우리가 뒤에 얘기하겠지만 그럼 진짜로 지금은 사실 절벽에 아직 매달려 있거든요.
네. 그쵸.
아직은 한화가 매달려 있어. 근데 폰세가 만약에 무너진다. 그럼 이 한 손이 이제 한 손이 이제 한 손이
그럼 이제 한 손을 이제 바, 밟아가지고 야, 놔, 놔 막 이러는 거나 다름없지.
저기 저기요 약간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. 네, 한 손이 하면.
아, 그러게요.
네.
이제 사실 폰세 선수까지 무너진다는 생각을 당연하게도 한화이글스 팬분들은 안 하시고 있을 것 같고, 폰세 선수가 또 확실히 또 반전을 만들어주기를 바라시고 계실 것 같습니다.
음. 그렇죠. 네. 네.
뭐 미래는 없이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, 요거는 이제 코칭 스태프들이 또 잘 판단을 해서 하기를 바랍니다.
음. 음.
만약에 또 이제, 어, 상황적으로 예, 출전하지 못하는 그런 이제 경우들도 있기는 하겠습니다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, 뭐 이런 말씀으로 저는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